우리 장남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다. 엄마 아빠가 능력이 없어 너희한테 잘 먹이지도 못하고 잘 해주지 못하였는데 착하게 살아주고 잘하고 살아줘서 정말 고맙다. 나는 젊어서 너무너무 힘들고 억울하고 슬픈 역경 속에서도 한서방네 맏며느리의 본분을 지키려고 죽을 힘을 다해 살아왔다. 지금 생각하면 어찌 살았는지 지난 일을 생각하며 너무 편안하게 살고 있다. 너희들이 너무 잘해줘서 복에 겨워 그런지 건강하지 못하여 너희들한테 미안하다. 내 소원은 너희들한테 짐지우지 말고 잘 있다가 가는 것이 소원인데 그 일은 마음대로 하는 일이 아니라 걱정이다. 사람은 억지로 사는 것이 아니다. 내 주어진 일을 열심히 하면서 쓸데없는 욕심 버리고 열심히 살다 보면 보람 있는 삶 살 수 있다. 모든 일이 내 맘대로 되지 않아도 참고 이해하고 배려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내 딸 아들들은 생각이 많고 워낙 효자들이라 잘하고 살 것이다. 이 엄마는 믿는다. 또 너희들한테 부탁은 우리 없더라도 또 서로 의리 상하지 말고 잘 살아주기 바란다. 꼭 엄마의 소원이다. 우리 딸 아들들은 워낙 착해서 엄마 말대로 살 것이다. 내 딸 한문옥, 아들 한지훈, 한지민, 한지용, 엄마가 너무너무 사랑한다.